할렐루야.
아멘.
거룩하고 복된 주일 아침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사랑하는 우리 맑은샘교회 성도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은 신명기 6장 1절로 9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요구사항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이 벌써 6월 첫째 주일이에요. 올해 금년의 절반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또 6월은요 국가적으로 현충의 달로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보훈의 달, 현충의 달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친 애국 선열들을 기리면서 그들에게 이 숭고하신 죽음 앞에 우리는 감사하고 고개 숙여야 할 것입니다. 우리들은요 이른 봄에 돋아난 새싹이 여름을 맞이하면서 성숙하고 성장해서 파랗게 되듯이 우리가 6월을 맞이하면서 우리들의 신앙도요 푸른 녹음과 같이 성장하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평안과 안식의 그늘도 드리워주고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는 유익을 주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교회 안에는요 섬기고 봉사하는 일꾼을 두 종류로 분류합니다. 첫째는요 사회의 직업을 갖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의 일만을 전담하는 전문 성도가 있고요. 둘째는 일반 사회생활 속에서 직업을 가지고 생계를 얻으면서 교회를 받들어 섬기는 평신도가 있어요. 전문 성도는 누구냐? 주로 목사와 전도사와 같은 교역자를 의미하는 것이고요. 평신도는 일반 교인들을 의미합니다. 이 두 종류의 성도는요, 마치 수레의 양쪽 바퀴와도 같아서 서로 협력과 보완을 절대적으로 필요로 합니다. 만일 서로가 협력하지 못하면 수레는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멈춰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들의 믿음이 향상되고 교회가 성장하는 목적에 대한 인식과 협력에 대한 충성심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을 것입니다.
교회는요, 목회자 혼자만 열심 낸다고 되는 것이 아니에요. 평신도들의 협력과 봉사와 충성이 있을 때에 그 교회는 성장하고 부흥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섬김과 나눔을 통해서 교회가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함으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어느 교회에서 있었던 일을 잠깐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그 교회에 예배 시간에 아주 단골로 조는 권사님이 있었대요. 졸아도 졸아도 너무 졸아가지고 염치 없이도 너무 많이 졸아요. 그래서 하루는 목사님이 그 권사님한테 물어봤대요. 권사님, 어째서 교회에 오면 예배 시간에 그렇게 졸고 있습니까? 이렇게 물으니까 권사님이 태연하게 대답하는 거예요. 목사님, 나도요 졸기 싫어요. 나 좀 졸지 않게 설교 좀 잘해보세요. 설교 잘하면 내가 왜 졸입니까? 이렇게 대답하더래요. 목사님이나 그 권사님이나 물어보고 답변하는 것이 참 거시기합니다. 오늘도요, 사탄은요, 우리가 은혜 받지 못하도록 눈과 귀를 막으려고 합니다. 우리는요, 정신 차리고 깨어서 있어야 하는 겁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 것인가를 가르쳐 주신 말씀이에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 섬기는 방법을 가르쳐 주신 말씀이고 또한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요구하신 내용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 제목을 하나님의 요구사항이라고 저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요, 상대방이 나에게 어떻게 해주기를 바라는 요구사항이 꼭 있습니다. 남편은요, 아내가 자기에게 어떻게 해주기를 바라는 어떤 이상형이 있고요, 아내는 남편이 자기에게 어떻게 해주기를 바라는 요구가 있어요. 남편은 아내가 순종 잘하고 바가지 안 긁고 살림 잘하고 자녀들 잘 키우기를 바랍니다. 근데 아내는요, 남편이 가정생활에 충실하고 저녁에 일찍 집에 들어오고 술 먹지 않고 바람 안 피기를 바랍니다.
또 부모는요, 자식들이 부모 말을 잘 듣고 한눈 팔지 않고 공부 잘하고 상급학교에 잘 진학하고 또 출사하고 결혼하고 이런 것을 원해요. 교회에서도요, 교인들은 목사가 어떻게 해주기를 바라는 것도 많이 있고요. 목사는 교인들이 어떻게 해주기를 바라는 요구사항도 있어요. 각각 다 요구사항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도 우리 인간들이 어떻게 해주기를 바라는 요구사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하나님이 오늘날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과연 무엇인지 그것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함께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인간들을 창조하신 후에 인간들에게 요구하신 것은 참으로 단순한 거 하나였어요. 에덴 동산의 최초의 인간이 누구냐면 아담과 하와인데, 그들은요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그들은 아무 걱정이나 근심이 전혀 없었어요. 근심이나 걱정이라는 말조차도 없었어요. 아예. 오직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만 하면 됐어요. 그 명령이 뭐냐면 다름 아닌 선악과만 따먹지 마라. 선악과만 따먹지 마라. 선악과를 먹지 말라는 그 명령만 지키면 하나님의 요구사항을 다 행하는 겁니다. 그런데요, 그들은 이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못하고 오히려 범죄하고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하고요. 그들에게 하나님은 더 많은 명령을 내렸고요. 하나님의 요구사항도 더 많아지게 돼버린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요, 오늘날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저는 몇 가지로 정리해봤어요. 첫 번째로요, 하나님은 인간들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것을 요구합니다. 하나님의 계명, 그것을 지키기를 요구하고 있어요. 출애굽기 20장 1절로 17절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고역을 당하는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한 민족으로 다 택하시고요, 그들을 선민으로 이루시도록 하였고요, 또 결국은 그들을 기사와 이적으로 애굽에서 이끌어내시게 됐어요.
우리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홍해를 건너게 하셨고요. 사막을 지나 시내산에 이른 그들에게 하나님은 최초로 계명을 주셔요. 돌판에 직접 계명을 쓰셔가지고 10가지 계명을 주시면서 이 계명을 잘 지켜라 이렇게 말합니다. 또 하나님은요, 그 명령을 잘 지켜서 행하면 반드시 하나님의 축복을 내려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신명기 28장 1절 말씀을 보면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이렇게 하셨고요. 신명기 28장 8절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도요, 밤중에 찾아온 한 청년이 영생의 길을 물었을 때에 계명을 지키라고 하셨습니다. 이 계명에는요, 여러 가지 사항들이 포괄적으로 포함되어 있어요. 그것들은 대부분 이런 것들이겠죠. 내 앞에서 다른 신을 네게 두지 마라. 너를 위해서 우상을 만들지 마라. 주 너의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지 마라. 안식일을 기억해서 그날을 거룩하게 지켜라. 뭐 등등 해서 여러 가지를 포괄적으로 이야기했겠죠. 우리 인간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구원을 얻었으면 반드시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야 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요한일서 3장 23절에 보면요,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말씀하셨고요. 요한일서 5장 3절에도 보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멘.
누가복음 18장 18절 이하의 말씀에 보니까요, 한 부자 관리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선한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을까요? 하고 물었어요. 그러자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뭐라고 했느냐? 네가 계명을 알잖아. 아니까 그 계명을 지켜라. 네가 아는 계명을 지켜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우리는요, 계명을 꼭 지켜야 합니다. 아멘. 두 번째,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 인간들이 하나님 사랑하기를 요구하셨어요.
오늘 본문 4절 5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마태복음 22장 이 37절 말씀에도 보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멘.
우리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사랑의 대상으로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을 사랑의 동물이라고도 말해요. 우리 인간들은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요한일서 4장 10절 11절에 보니까요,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해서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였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사무엘상 2장 30절에도 보니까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아멘.
아멘.
세 번째, 하나님은요, 우리 인간들에게 절기를 지킬 것을 요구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들에게 안식일을 비롯해서 월삭과 각종 절기 지킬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출애굽기 23장 14절에 보니까 너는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말씀하셨어요.
아멘.
절기를 지킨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는 것입니다.
아멘.
유대인들은요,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전에 다 모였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위해 이 성전에 모이는 것은요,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대한 의무를 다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것이 바로 신앙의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성경 말씀에 보면요, 하나님께서는 모일 것을 명령했고요, 또한 모일 때 기사와 이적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아멘.
느헤미야 8장 1절에 보면요, 수문 앞 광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모여서 학사 에스라가 읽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아멘.
사무엘상 7장에도 보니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 선지자의 말을 듣고 미스바에 모여서 성유를 열었을 때에 회개의 역사가 일어났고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셨는데, 마침 블레셋 사람들이요, 이스라엘에 침략해 왔어요. 그런데요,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들을 전체 멸망을 당합니다. 쳐들어온 사람들이. 그리고 다시는 블레셋이 이스라엘 나라를 침략하지 못하게 했던 거예요. 사도행전 2장에도 보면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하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예루살렘 다락방에 120명의 성도들이 모여서 기도할 때에요, 성령이 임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히브리서 10장 25절에 보니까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울수록 더욱 그리하자. 여러분, 모이지 말자고 하는 사람들 따르지 마세요. 함께 모여야 돼요. 모여서 기도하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모일 때에는요, 기적과 이적이 일어납니다. 모일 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것입니다.
아멘.
모일 때에 갖가지 은혜와 은사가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절기를 지키라고 명령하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날마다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는 우리 맑은샘교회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 번째, 하나님 우리 인간들에게 제물을 드릴 것을 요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께 제물을 드릴 때에 반드시 제물을 꼭 드렸어요. 어떤 사람은요, 송아지를 드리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염소나 양을 드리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비둘기를 드리기도 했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가난한 사람들은 밀가루를 드리기도 했어요. 출애굽기 23장 15절에 보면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배할 때는 꼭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신명기 16장 16절로 17절에도 보니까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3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뵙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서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그랬어요. 우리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대로 그거 중에 일부를 하나님께 드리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나갈 때에 반드시 흠없고 정결한 제물을 가지고 가서 하나님 앞에 드렸어요. 옛날에요, 우리나라에 기독교가 처음 들어왔을 때 엄마들이요, 하나님 앞에 어떻게 예물을 드리냐면 1,000원짜리 돈을요, 꾸익꾸익한 돈을 물을 휙 뿌려가면서 이 숯 넣어가지고 하는 그 다림이로요, 다 빳빳하게 드렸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드렸어요.
흠없고 정결한 제물을 드렸다는 거예요. 이것은요, 하나님께서 더 많은 복을 주시기 위한 것이지 결코 인간들에게 무엇을 받고자 함은 아니에요. 성경 말씀을 보면요, 반드시 하나님은 제단 있는 곳에 그리고 제물 있는 곳에 응답하셨어요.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면 우리 하나님이 축복하시겠다는 거예요. 제물 있는 곳에 불이 내렸어요. 하나님이 그 제물을 받으시고 응답하셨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노아는요, 방주에서 나와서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가장 청결한 짐승을 제물로 드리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무지개로 응답을 해주셨어요. 아브라함의 제단에도요, 각종 제물을 드렸더니 타는 횃불같이 불이 임했다고 그랬어요. 엘리야가요, 갈멜산 제단에서 이 제단을 쌓았을 때요, 어떻게 했냐면 송아지를 각을 떠가지고 드렸고요, 간절히 기도했더니 하늘로부터 불이 임해가지고 다 태워버렸어요. 솔로몬이 1000번제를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요, 그에게 지혜와 명철과 부귀와 장수의 축복을 허락하셨어요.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가 하나님께 나올 때에 빈손으로 오는 것을 바라지 않고요, 반드시 예물 드릴 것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일날 주일헌금도 드리고요, 감사헌금도 드리고요, 11조 예물도 드립니다. 목적헌금이나 1000번제도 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요구를 거역하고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지 않는 사람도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요, 여러분 꼭 순종해야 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요, 심은 대로 거둬요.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물질을 심었냐에 따라서 그만큼 얼만큼 심었냐에 따라서 우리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는 거예요. 심지 않은 데서 여러분 어떻게 거둘 수가 있어요? 내가 씨를 심지 않은데 거기에 거둘 게 없잖아요. 이제는요, 축복의 씨앗을 심어야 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나라에서의 상급의 씨앗을 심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 이 복을 따라서 그 힘대로 드리라고 했어요. 우리 하나님이 복 준 만큼 힘대로 드리라 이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억만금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내가 할 수 있는 힘대로 최소한의 11조를 드리라는 거예요. 최소한 11조는 드려라. 우리 하나님이 나에게 한 달에 예를 들어서 100만 원을 주셨으면 10만 원은 하나님 거다. 10분의 1은 하나님 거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거 드려라. 나에게 5만 원을 줬으면 5천 원은 11조 드려라. 이거예요. 아멘.
아멘.
그런데요, 어떤 사람들은 자꾸만 자신을 평가절하하는 사람이 있어요. 나는 이것밖에 안 되니까, 나는 가난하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께 인색한 사람은요, 평생 그 모양으로 가난하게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요, 이제부터는 여러분 나 자신을 높이 평가해야 합니다. 왜 그냐? 하나님은요, 여러분의 믿음대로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들의 믿음의 레벨을 올려야 돼요. 제가 평신도 때 처음에 헌금을 1,000원씩 했어요. 1,000원만 하는 줄 알았어요, 제가. 그랬다가 어느 날 이 부흥회를 하는데 부흥 강사 목사님이 이 설교하는 중에 헌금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어요. 요즘도 주일 헌금을 1,000원, 2,000원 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이제는 그렇게 하지, 복 받으려면 1,000원, 2,000원 하지 말래요. 막 내 막 가슴을 막 치는데요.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회개했는지 몰라요. 우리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려면요, 매일 크면 우리 아들이 1,000원씩 하더라고요. 1,000원씩 하면 안 된다. 축복받는 방법은요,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만큼 우리 하나님 축복해 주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꼭 기억해야 돼요. 자신의 신앙 수준, 믿음 수준을 높여야 돼요. 이제는 재물의 수준도 높여야 돼요. 이제는. 그러면 우리 좋으신 하나님이요, 심은 대로 거두게 하셔요. 그리고 행한 대로 갚아주셔요. 여러분의 믿음대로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다섯 번째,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가 복음 증거할 것을 요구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공생애 기간 동안 전국 복음을 전파하셨어요. 그리고 부활하신 후 승천하실 때에 제자들에게 부탁하신 말씀이 복음을 전파하라는 거였어요. 마태복음 28장 19절로 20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지켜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시리라 말씀하셨고요. 마가복음 16장 15절에서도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말씀하셨고요. 사도행전 1장 8절에서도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이 말씀은요, 오늘날 우리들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요, 이 명령을 잘 순종해야 합니다. 어느 것 하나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이 복음 전파하는 것이야말로 지상 최대의 사명인 것입니다.
이 사명을 잘 감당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요 상급을 주시는데, 다니엘서 12장 3절에 보니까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멘.
우리 하나님은 여섯 번째요, 우리가 끝까지 믿음 지킬 것을 요구합니다. 요한계시록 2장 1절에 보면요, 에베소 교회에 나타나시는 우리 주님이 너희가 처음 사랑을 버렸다고 책망하시면서요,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해서 처음 행위를 가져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믿음과 신앙은요, 일평생 지속적으로 계속되어야 합니다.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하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는 죽음 앞에서 꼭 지켜져야 합니다. 마태복음 24장 13절에요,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말씀하셨거든요. 우리들의 믿음의 선배들 중에는요, 끝까지 믿음을 잘 지킨 사람도 있지만 그러지 못한 사람도 있어요. 우리들 주변에는요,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것을 종종 볼 수 있어요. 저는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묻고 싶어요. 지금 여러분들의 믿음은 과연 어떤 상태일까요? 옛날보다 믿음이 좋아졌습니까? 아니면 믿음이 식어졌습니까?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에 끝까지 믿음을 지키지 못하고요, 하나님을 시험하고 원망하다가 모두 중간에서 다 죽었어요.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 축복의 땅에 들어간 것입니다. 우리들의 믿음과 신앙은요, 일시적인 믿음이 되어서도 안 되고요, 어느 한 과정이 되어서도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쉬지 말고 계속적으로 이어져야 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에요, 처음에는 500명이나 되는 모인 사람들이요, 오순절에 성령 받을 때는요 120명 정도밖에 되지 않았어요. 끝까지 주님의 말씀을 믿고 기다리면서 기도한 사람은요, 성령을 충만하게 받았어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들의 신앙과 믿음은요, 끝까지 잘 지켜져야 됩니다. 아무리 신앙생활을 잘했다 해도요, 어느 한순간에 범죄한다든지 잘못된 길로 간다든지 나태하고 게을러진다든지 하면은 지금까지의 믿음이 모두 바벨탑과 같이 헛수고가 되고 마는 거예요. 그런 불행이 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를 보세요. 끝까지 믿음을 지켜야 주님의 심판대 앞에 바로 설 수가 있고요, 의의 면류관을 상급으로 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끝까지라는 말은 우리가 죽을 때까지를 뜻하는 말이에요. 우리 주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날까지를 말하는 겁니다. 우리의 수완이 다 차가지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그 순간까지 믿음을 굳게 잘 지켜서 하나님의 약속하신 의의 면류관을 모두가 받는 사랑하는 우리 맑은샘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저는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 외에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들은요, 이 몇 가지만이라도 철저하게 지켜서 우리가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에 담대하게 사도 바울처럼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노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마지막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우리 주님으로부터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렇게 칭찬을 듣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